인간의 생각은 계절이 바뀌듯이 바뀐다. 어떨 땐 돈이 중요하고 어떨 땐 행복이 중요하기도 하다. 행복 추구는 좋은 것이지만 행복도 절대 가치가 될 수 없다. 이동진 평론가님이 행복하지 않아도 좋은 인생을 살 수 있다고 말했던 게 생각나는데, 행복하지 않아서 인생을 잘못 산다고 여긴다면 인생은 고통이라는 격언이 있을 만큼 불행한 순간들이 많은 인간의 시간들은 가치가 없게 된다. 결국 행복도 절대 가치가 될 수 없고 그 어떤 좋은 것도 절대 가치가 될 수 없음을 알아야만 한다. 추워지면 두꺼운 옷을 입고 더워지면 얇은 옷을 입으며 살아가듯 내 생각의 변화에 따라 어떠한 가치에 집착과 배척을 하지 않고 유려하게 살아가려는 태도가 필요하다. 그래서 나는 세상에 어떠한 중요한 법칙이 있을 거라고 믿으며 행동하기보단 어디에도 중요한 가치가 있고 그 가치를 찾아가며 헤매기도 하는 재미가 인생에서 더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다 보니 세상에 지나치게 중요한 일은 없고 심각해야 할 만한 일도 없다고 느낀다.